이어서 후공팀. 네, 너 나가의 주인공 이첸 연습생.
네.
이제는 너 나가 대신에 너 들어와만 외친다고 들었는데요.
너 들어와.
너 들어와.
엄마 혼났다던데.
아, 그게 너무 웃겨. 내가 너 그렇게 가르쳤냐 이랬나? <laughs>
제가 이슈 이후로 리더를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았는데, 네, 멤버들이 저를 리더로 뽑아 주셔가지고 아마 저의 전 이미지를 변환할 수 있게 배려해 주려고 저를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리더의 성장기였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저희 멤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단 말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네, 리더로서 또 한 번 무대를 준비한 모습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앤디 연습생.
네.
음, 간절함으로 센터를 얻어냈다고 들었어요.
이 곡을 하게 된 순간부터 센터를 하고 싶었고 어, 도전을 했는데 처음에는 지훈 형이 센터를 받았거든요.
백팀부터 인사. Let's go.
둘, 셋! We are Wishlist! 안녕하세요, 위시리스트입니다.
그러면 백팀부터 한번 볼까요? 자신감 있게.
네. 네.
A O I can do this all day. Back it up, back it up. 서둘러 hit that right. 기분에 it lifts me up. Lift me up. 기분을 느껴봐.
생각보다는 많이 아쉬운데?
내가 저거보다 훨씬 잘할 수 있는데 느낌.
일단 지훈이가 센터면 비주얼적으로도 실력적으로도 뭔가 그게 딱 잡혀야 되는데 가려져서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센터가 왜 됐지? 라는 생각이 들어. 앤디야, 지훈이가 센터가 어떻게 된 거야?
원래는 저희가 이제
센터부터 정할까요?
오, 앤디.
에? 센터 없어요? 나는 생각해 놓은 사람 있어요.
어, 먼저 누구예요?
누구예요?
아, 그래도 난 개인적으로 지훈이?
음.
네.
나도 나도 지훈이
<laughs> 나는 지훈이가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앤디요, <laughs> 귀여워.
저는 진짜 멋있는 표정을 할 수 있는 자신 있어요.
아니, 음. 근데 앤, 앤디가 아기장하잖아. 되게 귀엽고.
근데 그래도 멋있게 반전이 될 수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그러면 혹시 그 전주 부분만.
아! 긴장돼 갑자기. 오케이.
자, 두 번째 앤디.
귀여운 이미지다 라고 해서 표정이라도 열심히 해서 잘 해야지.
이 무대 이미지는 지훈이가 더 좋은데 표정이나 그런 건 앤디가 더 좋은 느낌이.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인트로 파트를 확 잡아줘요.
음, 맞아.
맞아.
그 우리 중에서 그래도 지훈이가.
그런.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앤디 긴장됐어. 어떡해.
지훈이가 하게 되었습니다.
투표를 했는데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아, 근데 앤디도 너무 서운해지지 말고, 왜냐면 너가 잘하는 파트가 있어. 그래 우리도 그거를 선택할 것 같아.
그러면 서브보컬 쓰리를 정할까요?
혹시 화장실
뭔가 쎄한데? 했는데 소타의 표정을 보니까 걱정이 가득한 거예요.
앤디도 잘 어울리는데 그거 많았는데.
앤디, 아 진짜 잘했어.
그냥 반 정도 떨어질 거라서 그냥 너무 불안해가지고 진짜 잘하고 싶은데.
음.
뭔가 이찬이 형이 이미 저희가 누가 이 파트를 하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서 파트도 하고 싶은 걸 못했고 저를 잘 못 보여줄까 봐 그냥 너무 불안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앤디가 서브 래퍼 일인데 좀 많이 안 보여가지고 좀 아쉬운 것 같아. 어.
앤디가 너무 안 보여. 앤디 진짜 이, 이 노래, 이 안무랑 진짜 잘 어울리는 사람인데 잘 안 보여. 욕심 좀 내봐. 약간 내가 하겠다 욕심 좀 내봐.
뭐 일단 지훈이가 연습해서 잘 해냈으면 좋겠는데 중심에 섰을 때 가, 보는 사람도 불안해가지고 안 될 것 같으면은 바꿀 수 있으면 바꿀 수 있나 하는.
뭔가 부끄럽기도 하고 그냥 속상했던 것 같아요.
뭔가 보여줄 수 있는 파트를 다시 얘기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일단 센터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디렉터 분들이 앤디도 추천을 했었잖아요.
도전을 다시 한번 할 수 있으면 하고 싶습니다.
저는 봤을 때 기회를 그래도 주는 게 맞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디렉터님들의 말을 믿었어요. 왜냐면 그 앞에 보는 사람들이 어셈블러님들 대표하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저는 저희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냥 모두가 빨리 픽스된 파트를 자기 걸로 만드는 게 뭔가 팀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근데 영서 형의 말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고 음, 열띠님 분들이 욕심을 더 내라고 하셨지만 음, 저 욕심 때문에 뭔가 어 어, 음. 바꾸면 이제 지훈 형도 서브 띠 파트밖에 없게 될 거고 다시 다 만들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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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렇게는 생각을 안 해도 돼.
시, 시간이 얼마나 남은 상태로 이렇게 하면 더 피해를 줄 거라서 그냥 남은 시간 동안 그냥 있는 파트 열심히 하고 그냥 지훈이 형 계속 센터.
앤디가 어리다 보니까 뭔가 한마디 한마디를 상처받는 느낌이기도 하고 제가 못해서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앤디는 떳떳하게 지원을 해도 되는데 팀원들 말을 듣고 또 상처받아서 울컥하길래 그때부터 많은 생각을 하고
그 이렇게 계속 우리가 계속 고민을 하고 있잖아. 우리가 확고한 게 있다면 그렇게 밀고 가는 게 맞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조금 확고하지 않다고 하면은 개인적인 생각은 시도를 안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둘 다 잘, 너무 잘 어울리고 잘하는데 뭔가 앤디가 많이 준비를 안 했는데도 앤디가 확실히 보이긴 해서.
근데 나도 제일 큰 차이는 그거 같아. 지훈이가 섰을 때랑 앤디가 섰을 때랑 다 좋은데 분위기가 확실히 많이 달라져.
어, 분위기가 달라.
어, 앤디가 있을 때는 힙한 건 마찬가지인데 조금 더 통통 튀면서 재밌어 보여. 근데 이 노래 무드를 생각했을 때는 앤디 쪽에서 나오는 무드가 좀 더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앤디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앤디.
앤디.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앤디.
감사합니다.
야, 너 드라마다 너 전 팀에서 센터 뺏어왔는데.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하면 되냐면 너가 뜯어가면 되는데 해볼래?
지훈 형 위해서 더 잘 해야 되고 이 팀이 저한테 의지할 수 있는 센터가 되겠다.
이제 뭔가 다들 자기 걸 찾은 느낌이고 전보다 더 나은 그림이 나와가지고
무조건 이길 거예요. 제일 높은 칠십만 점 가져가고 싶어요. 아, 칠, 아, 칠만 점. 아.
One, two, three, 이거야. 예.
소타가 연습에 따라오는 속도가 조금 더디긴 했던 것 같아요.
일단外を見ながらこれちょっと変だって思わない？
カンカンカンカン。
うん。あっちあっちやってみよう、あっち。
カンカンカンカン。
同じであっちとこっちに行くだけだよ。
동작이 너무 많이 틀려.
어떡하지?
사실 소타가 개인 연습하는 거를 봐도 어떤 걸 위해서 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먼저 와서 물어봐줘, 우리한테.
聞いて。
어. 그래서 내일은 오늘 디테일 맞췄던 거 다 몸에 익혀서 그걸로 다시 뭔가 크게 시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네. 네.
쇼타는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소타 걱정이야.
쇼타 큰일 났어요.
아.
소타 형이 계속 안 되어서 그게 너무 무서웠어요. 그게 너무 불안했고 그냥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많이 있어서 아. ソタやってないやん、これ全然。
나와야지.
これ見てめっちゃちっちゃいやん。何回も大きく大きく歩いてって言ったやん。これも手も手もな、なってやなってやってやん。そ、そのステップをしないで歩いて手をでもっと大きくして、な何回も言わないといけないか知らない。マジでマジで飽きた。自分のことを鏡で見て変な部分思ったとあったら형たちに聞くか iPad で見て、でソタが一人でそうやって iPad 見てこうやって練習したしてる、それ見たことない、一回も。で俺もソタにこんなに言うのが嫌いだって一番仲良しやんうち。でももう我慢できない。脱落だよこれはマジで。
ちょっと辛かったね。頑張ってやってるつもりだったんですけど。もっとやんないとなんだなって気持ちになりました。
ソタが間違えてるとこあったらソタが最初。
소타도 이제는 정말로 보여줘야 한다.
저희 멤버들끼리 책임지고 소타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었을 때 되게 불안했거든요. 끝까지 다 같이 연습을 열심히 하고
다 같이 베네핏 받고 다 같이 다음 미션에 가고 싶었어요.
즐기자.
놀자. 화이팅. 화이팅.
아, 앤디 잘했으면 좋겠는데. 앤디 센터. 앤디.
처음에 중요해 여기.
앤디야 제발.
빨리 올라탄 마음 같은 곳에 겨우 그런 고민은 다음번에나 해. 시간이 부족하던 나서 no you're no way.
자유롭게 컨트롤 투명 위로 꿈을 펼쳐 보이지. 시작됐어 영화 같은 스토리. I can do this all day 하루 종일.
We got this another 여기 우리가 차지해 백퍼 넘어가 당당히 할매도 우리 이미 다 잘못 따른 level.
어, 영서 형 춤 왜 이렇게 잘 춰요?
영서 춤 잘 춰.
I can do this all day. Back it up, back it up. 서둘러 hit that line. 시간 아까워, 아까워.
필요 없어 너무 사랑. 네가 어디에든 I can fire.
It's gonna be alright. 손을 맞대, make a wish.
너의 에너지 lift me up.
와, 너무 잘생겼다.
지금 이 느낌 느껴봐.
아, 진짜 왜 이렇게 단단해?
조금씩 너에게로 가.
걱정 말고 let go. 손을 맞대, 손을 맞대, 손을 맞대, 손을 맞대. Now make a wish. I can do this all day. I can do this all day.
Don't need no answer, don't need no question, lean on my face. 손을 맞대, 손을 맞대, 손을 맞대, 손을 맞대. Now make a wish.
I can do this all. I can do this all day. Back it up, back it up. 서둘러 hit that line. 서둘러 hit that line. 시간 아까워, 아까워.
앤디 작두 탔어.
너무 사랑. 네가 어디에도 날 can fire.
It's gonna be alright. 손을 맞대, make a wish. Make a wish.
It's your birthday, I give you birthday cake.
Make a wish. Make a wish. Yeah. It's gonna be alright.
손을 맞대, 손을 맞대, 손을 맞대, 손을 맞대. Now
Make a wish.
와, 앤디 너무 잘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야, 왜 이렇게 잘해?
앤디 너무 잘한다.
앤디 진짜 센터 미쳤다.
진짜.
야.
앤디는 밝은 것도 잘 어울리고 이런 것도 잘 어울린다.
앤디, 아, 앤디 너무 잘하는데?
앤디.
작품 나왔어.
어, 앤디 호흡 봐.
앤디, 앤디.
둘, 셋. 감사합니다.
연습할 기간이 조금 더 길었으면 이 센터 역할을 더 살릴 수도 있었지 않을까 조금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야, 우는 거 봐. 우는 거 봐.
쟤 운대요.
춤도 춤이고 끼도 끼야.
네.
와.
어, 귀여운 거 잘할 줄 알았는데 이거 진짜 엄청 너무 잘하는데?